주노입니다. 아, 주노는 나이가 더 어려진 느낌의 스킨이 나왔는데 롤러스케이트 같은 느낌인 건데 보니까 여기에 스피커가 달린 것 같고, 그쵸? 이 펑퍼짐한 이 나팔바지에다가 <laughs> 팔토시, 얘도 약간 팔토시 느낌도 나고, 네, 뒤쪽에는 파치마리 뭐 플레이리스트 백팩이 있네요. 아, 이거 보니까 플레이 바가 있네. 이제 재생 버튼, 건너뛰기, 뭐 다음 트랙 이거 다 보이고 디스플레이에 파치마리가 노래 부르고 있어요. 귀엽습니다. 전반적으로 약간 이런 네온 사인 느낌의 이펙트들이 왔다 갔다 해요. 머리는 신화 스킨처럼 이렇게 계속 그라데이션이 들어가고 있고, 여기 머리 쪽에 반짝반짝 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얼굴은 일단 저 여기서 봤을 때는 지나치게 빵떡이에요. 너무 어리, 어려진 느낌이긴 해. 완전 그냥 기초화장한 느낌? 너무 그리고 피부톤이 올라간 느낌이긴 한데, 근데 이게 그래픽 높음에서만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은 탄소 섬유일 때만 들어가는 이 문양이 있거든요. 탄소 섬유일 때만 들어가는 이 문양 들어간 거 보이고, 이 끝에는 약간 옛날 무슨 뭐 레이저건 같은 거 이제 할 때 나오는 그런 비주얼이에요. 자, 어뢰. 오, 야, 어뢰도 약간 다르네. 어뢰도 보면은 끝쪽이 약간 마이크 질감이죠. 마이크 질감에 그 다음에 러브라고 되어 있습니다.